체질은 타고난 것으로 부족한 부분은 보충하고 넘치는 부분은 뺨으로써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모든 체질마다 장단점이 있는 만큼 자신의 체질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체질상 유념해야 할 점을 잘 아는 것이 필요하다고 전문의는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여드름을 둘러싼 오해와 진실을 알아볼까요? 하나, 여드름을 짜지 않으면 점이 되나요?
네, 여드름을 짜지 않으면 점이 된다고 하는데 그러한 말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여드름은 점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여드름의 끝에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침착이 되어서 검은 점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것을 짜보면 여드름 씨의 끝이 까맣게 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드름을 이렇게 짜지 않는다고 해서 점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여드름 때문에 생겨난 흉터를 적절히 관리하지 못했을 때 세포가 괴사되어서 해당 부분으로 색소가 침착되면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드름 치료 이후에도 색소 침착과 재발 방지를 통한 사후 관리가 필요합니다.